순두부 어떠세요? 순두부 파리, 순두부 한번 만져보세요. 이끄당. 쑥, 발 마사지 해줄까? 쑥, 쑥, 우. 응. 네 발 마사지 했던 거. 먹어봐요. 먹어본다. 어떤 맛이야? 살짝 맛봤어? 오, 먹었어. 맛이 이상해? 이유식 맛있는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밍밍하죠? 밍밍 손잡아요. 악수. 엄마랑 악수. 물구덩 물구덩. 엄마랑 악수. 물구덩. 우. 어이구. 오, 먹어봐. 음. 오, 오, 괜찮아? 맛있어? 어, 잘 먹는다. 그래, 좀 먹어봐. 야미. 어이구, 오구. 이렇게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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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